안녕, 아빠와
안녕. 민재윤입니다.
오늘 저희는 브레인도트라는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.
맞아요.
이거는 머리를 써서 파란 공과 빨간 공이 만나게 하는 게임이에요.
첫 번째 탄
우리는 벌써 처음탄이요? 많이 깼어요. 그래서 와우, 새로운 것도 할 수 있고요.
봐봐요.
어떻게 뒤로 여기 있네. 이제 12탄 할 차례거든요. 12탄을 해보겠습니다.
12탄은
재윤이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거든요. 꼭 깼으면 좋겠네요. 아!
처음부터
커다란 집을 다시 하겠습니다. 커다란 집으로 먼저 바깥으로 못 빠져나가게 만드는 민재윤. <clears throat>
이렇게 만들고
이렇게 만들고 연필똥을 막 푹 뿌려서 공이 굴러가게끔, 아, 우와, 확 밀어버리는 민재윤.
<laughs>
과연 공이 어디로 갈지. 아, 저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쪽에 다급하게 연필똥을 뿌리고 있는 민재윤. 하지만 위에서 연필똥이 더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. 오, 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 더 많이 밀어서, 아, 막혔네요. 다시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재윤이 5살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. 좀 못하더라도. <laughs> 어디 5살의 지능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?
이렇게 딱 하고 점점점점점점
하고 또 연필똥을 마구마구 내려버리면 엄청 큰 거를, 아이고, 밀어버리고
점점점점점점점점점.
점점점점점점 연필똥을 좋아하는 민재윤. 내려옵니다. 하지만 공이 어디로 갈 것인가? 아, 저쪽을 막아. 오, 밀렸어, 밀렸어, 밀렸어. 오, 오, 오. 하지만 연필똥이 하늘에서 더 연필똥을 더 만들어봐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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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파란 공이 움직이게 파란 공.
와, 이렇게
우와, 아, 갇혀버렸어요. 다시
네모난 일단 칸을 만들,
네모난 집을 만들고,
그리고
네. 이쪽을 좀 막아주면 어떨까요? 이런 돌 같은 걸로요. 좋았어. 막고 이제 파란 돌 연필똥 받아라!
<laughs>
우리의 연필똥을 받아라. 너를 움직이게 해주마. 여러분, 연필똥을 그리지 않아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너무 이 동영상을 따라하지 않아도 돼요. 이제 내려왔다, 내려왔어. 이제 간다, 간다. 연필똥 간다. 만난다, 만난. 아, 좀 더, 똥 더 그려봐요. 똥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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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아, 둘이 만났으면 좋겠어. 7월 7석 견우와 직녀처럼 만났으면 좋겠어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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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,
똥똥똥똥똥똥똥.
세게, 엉덩이가 세게, 엉덩이가 세게, 엉덩이가 세게, 엉덩이가 세게, 엉덩이.
안 만나. 만나라, 만나. <laughs> 만나라, 둘이 좀 만나라. 만날 것 같아, 만나라.
원해.
만날 것 같기도 하고, 안 만날 것 같기도 하고, 만나라 좀. 만나, 브레인도트! 어이없게 깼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
아, 가볼게요.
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시 한 걸 볼 수 있는데, 너무 길어가지고 이 동영상 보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.
아, 동영상 한번 보세요.
자, 이거 멈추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, 여러분. 봤죠? 여러분도 재밌게 할 수 있어요. 다음 탄 한 번만 더 할까요?
네.
다음 탄 하는 거 보여드리고. 아, 틱톡! 자, 광고 보고 왔습니다.
아, 여기 어려운데?
밑에 낭떠러지가 있어요. 어떻게 할래요?
어떻게 해요?
일단 낭떠러지 막아야죠. 그렇게 하면, 아, 다 떨어져!
이렇게.
글쎄, 어떻게 할까요? 낭떠러지 어떻게 막지?
이렇게 하면 되는가?
다 떨어져. 밑에 바닥이 있긴 있네요. 뭔가 바닥 막아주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할 거야. X, X. 에, 왜 이렇게 되지? 우리가 틀린 거 다 알거든요. 다시 할 수 없나요? 엥, 다시 못하. 13탄 다시. 좋았어.
어떻게 해야 돼?
힌트 한번 볼까요? 위에 누르면 힌트가 있어요. 아, 근데 힌트 누르면 광고를 봐야 돼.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. 오, 이렇게 한다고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엥, 안 되는데요? 다시 가르쳐준 대로 아빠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길게 그리래요. 아하, 안 내려. 그때 똥똥똥똥똥 공격!
<laughs> 왜안 맞춰?
받아라, 우리의 똥 공격! 브레인도트! 아, 뽀뽀를 하고 있어요, 민재현이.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알겠죠? 꽤 재밌어요. 머리를 쓸 수도 있고요.
엄마가 망고 갔고요, 아빠가.
무슨 소리예요. 그리고 이렇게 연필똥도 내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해보세요.
<laughs>
안녕.